I role play. 반해버렸어. 안녕하세요. 라붐의 도톰한 애교살 유정입니다. 어서오세요. I role play 카페입니다. 오늘도 저희 카페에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. 헉, 되게 오랜만에 오셨네요. 잘 지내셨어요? 근데 못 보던 사이에 살 되게 많이 빠지셨다. 아, 다이어트 하셨어요? 아, 나중에 저도 팁 좀 알려주세요. 그럼 뭘로 주문하시겠어요? 음, 칼로리 낮은 음료요? 저희 메뉴판인데요. 음, 저는 이 단호박 라떼 추천해드려요. 이게 단호박 자체가 이미 단맛이 좀 있어서 우유도 들어가고 해서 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단호박 라떼 괜찮으시죠? 그럼 이걸로 준비해드릴게요. 우선 으깬 단호박을 두 스푼 정도 넣고 따뜻한 우유를 넣어줘요. 그리고 이렇게 저어줍니다. 음, 벌써부터 향기가 너무 좋아요. 주문하신 단호박 라떼 나왔습니다. 같이 한번 마실까요? 짠! 음! 음! 단호박 라떼는 이렇게 알갱이가 씹히는 게 매력인 것 같아요. 음! 너무 부드럽고 따뜻하고 좋은 것 같은데요. 이제 날씨도 서서히 추워지니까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요즘에 바리스타 자격증을 땄거든요. 그래서 커피도 더 자주 만들어 먹고 되게 관심이 높아진 것 같아요. 제가 만든 단호박 라떼 어때요? 맛있죠? 확실히 단호박이 우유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다이어트에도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. 제가 좀 추천을 잘한 것 같아요. 어서오세요. I ROLE PLAY 카페입니다. 저 이제 손님이 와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다음에 또 얘기해요. 어, 제가 옛날에 카페 아르바이트 했던 것도 막 생각나고 옛날 생각도 나서 되게 재밌었고요. 그리고 단호박 라떼도 진짜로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서 되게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. 아, 그럼요. 어, 밀크와 다이어트를 합친 말인 것 같은데요. 우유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여러분, 그럼 I ROLE PLay 카페 이만 문 닫을게요. 그럼 지금까지 라붐의 유정이었습니다. 안녕.
그럴 수 있어요. 충분히. 아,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.
호!
오케이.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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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호!